오늘 창경궁 같이 함께 둘러보실 건데요. 창경궁은 이제 조선시대 궁궐로서 생활을 조금 더 중요시하게 여긴 궁궐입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창경궁에서 가장 중요한 곳 명정전, 그리고 이제 함인정에서 바라보는 곳, 그 다음에 통명전, 아름다운 풍경이 같이 있는 춘당지, 그리고 마지막 유리 대온실까지 천천히 이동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지금 명정전 앞에 와 있는데요. 명정전이라고 하는 궁궐의 가장 중요한 정전, 그리고 앞에서 멀, 크게 넓게 펼쳐져 있는 이 마당을 우리는 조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조정은 그러니까 신하들이 함께 왕을 맞이하는 공간이기도 하고 공식적인 행사 공간이기도 해요. 그리고 바닥이 지금 우리는 이렇게 흙으로 된 옆에 있는 이 복도를 지나가지만 앞에 있는 바닥은 전부 다 돌로 되어 있죠. 이 돌은 어, 박석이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많이 울퉁불퉁하고 여기를 밟는 신하들은 함부로 경거망동하지 말아라. 왕 앞에서 조금은 겸손을 하, 가져라 라는 뜻으로도 네, 어, 이렇게 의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조정 대신이라고 하는 것들이 그 조정에 모여있다 그래서.
정답! 그래서 조정신료, 조정 대신들은 바로 여기에 모이는 신하들을 뜻하게 됩니다. 자, 명정전 앞에서 가장 뭐 위에 가장 높은 자리에는 왕이 서 계실 건데 그 안에는 왕이 앉는 자리와 그리고 왕을 상징하는 그림, 그리고 그 외 상징물이 같이 함께 어우러져 있습니다. 저기 계단 앞쪽으로 가게 되면은 한 가운데 이렇게 비스듬한 판석에 두 마리의 봉황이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 그리고 계단을 따라서 위쪽으로 올라갈 건데 어, 봉황은 봉과 황 두 마리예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봉황은 그 수컷과 암컷을 의미하는데 그게 항상 왕의 상징으로, 왕의 상징적인 동물로서 사용이 됩니다. 용과 봉황이 가장 대표적인데, 그리고 특히나 단청을 새롭게 칠하지 않았다는 건 그만큼 보존이 잘 되어 있다는 걸 의미하기도 해요. 여기 위쪽에 그물 보이세요?
아, 네네.
네네. 어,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이런 느낌의 그물.
아,
새가 워낙 둥지를 많이 틀 수 있어요. 우리에겐 아름다운 건축물이지만 새들에게는 자기 본인들의 둥지를 틀 수 있는 여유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새들이 둥지 틀어서 나무가 썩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둥지를 미리 틀지 말라고 예전에 이렇게 그물을 미리 설치해놨다고 합니다.
막아놓은 거구나. 아, 그러면 옛날에는 망 같은 게 없는데 새들을 어떻게 막았을까요?
이건 옛날부터 사용했던 방법입니다. 네, 이 이름을 부시라고 부르는데 부시에 대한 기록은 고려시대 때부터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엔 이렇게 철물로 큰 그물망을 만든 게 아니라 가장 튼튼하다고 여겨지는 명주실을 꼬아서 큰 그물을 걸어서 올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면 빨리빨리 가겠는데? 그러니까 여기부터는 이제 아까 우리가 문 하나를 지나왔잖아요. 그 문을 경계로 앞에 있는 건물은 이제 환경전, 그리고 왼쪽에 있는 건물은 경춘전이라고 해요. 남성이 유일하게 지냈었다라는 기록을 볼 수 있는 게 환경전이에요. 왜 그러하냐면 여기에서는 중종이라는 왕, 중종이 여기서 기거하시다가 승하하셨다라는 기록이 있고, 그 외에도 소현세자가 여기에서 죽음을 맞이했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자, 경춘전은 다른 이름이 있어요. 별명이 탄생전이라는 별명이 있는데 바로 정조가 태어나신 곳이에요. 그의 정조의 어머니였던 혜경궁 홍씨가 세자빈 당시 바로 여기에서 정조를 낳으셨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혜경궁 홍씨가 지내셨다는 걸 유추해 봤을 때 세자빈 또는 그 전에는 대비가 같이 함께 사용하시지 않았나라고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어요. 아까 설명드렸던 환경전이랑 경춘전 다음으로 창경궁에서 가장 크고 멋진 공간을 가지고 있는 곳이 바로 앞에 있는 통명전입니다. 통명전은 정말 말 그대로 왕실의 우더른, 왕 대비 또는 대비가 지냈었던 공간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어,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가 뭐가 있냐면 드라마에서 가장 많이, 우리나라 사극 드라마 중에서 가장 많이 주인공을 맡았던 여인이 있었어요. 혹시 생각나는 이름이 있을까요?
아, 인물 중에서는 장희빈?
정답! 희빈 장씨, 어, 너무 목소리 걸걸했죠. 희빈 장씨와 인현왕후 민씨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는 많이 하게 되잖아요. 실제로 인현왕후 민씨가 기거했던 곳. 가장 위쪽에 용마루가 없어요.
아까 봤던 건물들과 좀 다르게 가장 윗부분이 없는 거는 왕비가 주무시는 곳에는 용마루가 없어요. 또는 왕이 주무시는 곳에도 용마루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왕의 침전이나 왕비의 침전에서 보통 용마루가 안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한 설은 엄청 여러 가지가 전해져요. 이건 설이에요. 예를 들어서 왕이 곧 용이니 용을 용 위에 뉘일 수 없다. 또는 왕비가 가장 중요한 왕실의 덕목 안에서 왕비의 역할은 왕자를 생산하기, 생산하기 위함인데 너무 기운을 막고 있으면 왕자 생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어요. 예전에는 여기 넓은 이 춘당지가 사실은 연못이 아니라 왕의 농사를 지어보는 곳, 그러니까 왕실의 논, 또는 이제 여러 가지 뭐 뽕을 가지고 작업하는 양잠이라든지 농사를 지어볼 수 있었던 내농포라고 했던 곳이 원래 여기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제강점기가 지나면서 창경원으로 변하던 시절에, 바뀌었던 시절에 조금 더 일본이 연못 춘당지가 원래 있는 작은 춘당지를 크게 넓혀서 하나의 휴식 공간으로 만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앞에 보이는 이곳이 그때 당시에 휴식 공간의 춘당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보고 있는 곳이 어, 유리 대온실입니다. 그러니까 유리 대온실은 모습과 그대로 진짜 유리로 이루어진 큰 이제 온실이 되는데요. 이 유리 대온실도 역시나 창경원 시절에 처음에 천구백구 년 이제 일제강점기 때 일본이 순종 황제를 위로한다는 명목으로 처음에 짓게 되었습니다. 보수 기간 동안에는 여기가 전부 다 막혀 있었는데 지금은 한 일, 이 년 전에 보수가 다 마친 상태로 조금 더 깨끗하게 보실 수 있어요. 자, 오늘 같이 함께 창경궁 둘러보셨는데 어떠셨어요?
평탄하고 경사로도 잘 돼 있어서 휠체어가 걸리는 곳이 잘 없어서 또 좋았고, 어, 어, 다른 궁궐에 비해서 뭐 아픈 역사이긴 하지만 또 나무가 많이 우거져 있어서 시원해서 여름에도 찾아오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오늘 같이 함께 창경궁을 둘러보게 되었는데요. 저도 너무 만나서 즐거웠고 다음에 또 다른 장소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